속초 시민들과 강원도 정치권이 춘천 속초 동서고속화철도 조기 착공을 한 목소리로 요구했습니다. 김철수 시장을 비롯한 속초시민 대표단과 더불어민주당 관계자 등 10여 명은 어제 국회의원 회관에서 조명래 환경부 장관을 만나 이 같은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또 강원도 국회의원 협의회도 조 장관과 별도의 만남을 갖고 철도공사 착공을 서둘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동서고속화철도는 2016년 국가사업으로 확정됐지만 환경부가 설악산 국립공원 우회를 요구하면서 아직 노선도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신규 항공사에 대해선 중국 운수권을 배제하기로 하면서 강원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달이나 다음 달 심의위원회를 열어 국내 기존 8개 항공사에 중국 정기 운수권을 배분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플라이강원 등 신규 항공사 3곳에 운항증명 미치 등을 이유로 운수권을 안 주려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원도는 플라이강원의 조기 안정화를 위해 중국 정기 운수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정부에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횡성 우천 산업단지 전기차 클러스터 구축을 위해 횡성군 예산 80억 원이 투자되는 1차 추경 예산안이 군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관심은 강원도가 지원할 예산 153억 원이 도의회 문턱을 넘느냐에 쏠리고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강원도와 횡성군 초소형 전기차 생산업체는 지난달 횡성 우천산업단지 전기차 생산공장 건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예산 233억 원을 투자해 임대형 공장과 전기차 주행 시험로 조성 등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횡성 이모빌리티 산업 발전을 위한 첫 단계 예산이 확보됐습니다. 횡성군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초소형 전기차 공장 유치를 위해 군비 80억 원을 지원하는 추경 예산안을 조건부로 의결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횡성군의회는 군비 지원 규모가 적지 않은 만큼 안전장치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우선 전기차 생산업체가 우천 산단 부지 매입 대금을 완납할 때까지 자금 지원을 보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153억 원에 달하는 강원도 지원 예산이 확정되면 그때 횡성군 사업비를 지원할 수 있다는 단서 조항도 달았습니다.
횡성군에서 지원했을 때 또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느냐 이런 여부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논의를 벌였습니다.
이제 공은 강원도로 넘어갔습니다. 강원도가 지원할 전기차 공장 지원 예산 153억 원을 담은 도의회 추경 예산안 심사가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
이모빌리티 생산기업 직접화 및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을 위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강원도와 횡성군의 자금 지원이 가시화되고 있는 가운데 부지 매입과 공장 설립 등에 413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협약한 전기차 생산업체의 약속 이행이 과제로 남게 됐습니다. KBS 뉴스 강탁균입니다.
오늘 새벽 5시 40분쯤 속초시 대포동의 한 민박 건물에서 불이 나 건물 안에 있던 34살 최모 씨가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고 5명이 구조됐습니다. 또 이 불로 3층 원룸 내부 13제곱미터가 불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원룸에 있던 매트리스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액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건축물 화재로 인한 대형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원주시가 기존 건축물을 대상으로 화재 안전 성능 보강 지원 시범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은 의료시설과 지역아동센터, 청소년 수련원, 다중이용업 시설 가운데 가연성 외장재를 사용하거나 스프링클러를 설치하지 않은 3층 이상 기존 건축물입니다. 지원 금액은 한 동당 총 공사비 기준 최대 4천만 원이며 5개 피난계단과 간이 스프링클러, 방화문, 외장재 교체 등을 지원합니다. 대문어 자원 회복을 위한 사업이 추진됩니다. 고성군은 대문어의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을 위해 8kg짜리 이상 대문어를 사들여 대진과 거진, 아야진 등 인공어초 설치 해역에 풀어 자원 회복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대문어 매입 사업은 2017년부터 시작돼 지금까지 416마리가 방류됐습니다. 정선군이 농어촌 생활개선 사업을 지원하는 새뜰마을 사업 대상지로 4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정선군에 따르면 2015년 신동읍 예미 4리를 시작으로 2016년 신동읍 조동 3구리, 2017년 남면 낙동 3개에 이어 올해 신동읍 조동 7, 8리가 새뜰마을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정선군은 2021년까지 사업비 33억 8천여만 원을 들여 신동읍 조동 7, 8리에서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평일 외출 제도를 이용하는 군 장병을 위한 맞춤 서비스가 추진됩니다. 속초시는 일반 음식점과 숙박, 노래방 등 군 장병들이 자주 찾는 168개 업소가 정상 가격에서 10% 안팎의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과 시간 이후 병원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밤 시간에도 문을 여는 병의원과 약국을 늘리고 문화공연 할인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강원FC가 대학생 관중 유치에 적극 나섭니다. 강원FC는 강원대학교와 한림대, 춘천교대, 한림성심대 등 춘천에 있는 대학의 학생들의 관람 편의를 위해 셔틀버스를 제공하고 학생증을 가져오면 입장료를 30% 할인해줍니다.
식목일을 코앞에 두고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면서 곳곳에서는 산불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실효 습도는 35% 이하로 떨어져 있는데요. 특히 오늘 밤부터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땐 작은 불씨도 대형 화재로 번지기 쉽죠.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맑겠고 공기 상태는 깨끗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강릉 14도, 동해와 삼척 13도로 어제보다 3도가량 더 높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해상으로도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완연한 봄 날씨를 만끽하기 좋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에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니까요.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젊은 꿈을 싣고.